안녕하세요 여러분, 성공합시다. 우리나라 속담 가운데 호미로 막을 것을 가래로 막는다, 이런 속담이 있잖아요. 처음에는 분명 작은 거지만 그걸 계속 방치해 둘 때는 큰 일을 당하게 된다는 의미인데요. 오늘 내용이 딱 그거예요. 자, 한번 살펴보면요. 일단 민수기 19장은 정결함과 부정함에 대한 규정이죠. 특별히 오늘 살펴볼 11절에서부터 22절까지 내용은 시체와 접촉해서 부정해진 사람들이 정결하게 되는 법에 대해서 다루고 있어요. 이 율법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결을 유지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강조하고 있고, 하나님 앞에서의 정결함과 인간이 얼마나 쉽게 부패할 수 있는 존재인지를 알려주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 삶에 호미로 막을 수 있는 것들을 빨리 한번 막아보는 시간이 되면 좋겠어요. 자, 11절. 어느 누구의 죽음이든 사람의 죽음에 몸이 닿은 사람은 이레 동안 부정하다. 그는 사흘째 되는 날과 이레째 되는 날 붉은 암송아지를 불사른 재를 탄 물로 스스로 정결하게 하여야 한다. 그러면 정하게 될 것이다. 그러나 그가 사흘째 되는 날과 이레째 되는 날에 자기 몸을 정결하게 하지 않으면 그냥 부정하다. 누구든지 죽음, 곧 죽은 사람의 몸에 닿고도 스스로 정결하게 하지 않은 사람은 주의 성막을 더럽히는 사람이다. 그 사람은 반드시 이스라엘에서 끊어져야 한다. 정결하게 하는 물을 그 몸에 뿌리지 아니하여 자신의 부정을 씻지 못하였으므로 그의 부정이 여전히 그에게 남아있기 때문이다. 자, 시체와 접촉한 사람들은 7일 동안 부정하게 되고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정결례를 행하지 않으면 이스라엘 공동체에서 끊어지게 된대요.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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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섭게 강조하고 있는 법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이 규정은 시체를 만지면 발생하는 부정함을 제거하는 아주 필수적인 절차였는데요. 왜 이렇게 강조되나? 그러니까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일단 시체 접촉은 1차적으로는 위생의 문제였죠. 지금 200만 명이 함께 사는 공동체잖아요. 그러니까 전염병이 돌면 안 되죠. 그래서 위생에 관한 이런 법을 주시면서 공동체 내에 정결을 유지하게 됐어요. 이건 영적인 의미도 있어요. 자, 죽음이라는 게 왜 발생을 했어요? 네, 맞아요. 하나님께 불순종한 인간이 죄의 결과, 죄의 대가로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죠. 그렇기 때문에 죽음 자체는 하나님께 불순종함을 상징해요. 영적인 부정함을 상징하는 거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가까이 하려면 그 부정함을 깨끗하게 해야만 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하고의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 부정함, 죄가 제거되어야 하는데, 그래서 이제 이런 절차를 통해서 가시적으로 보여주시는 거죠. 시청과 교육이라고 보시면 돼요.
더불어서 이런 부정함을 그대로 두면 공동체 전체가 전염될 수 있다는 경고가 담겨 있어요. 어저께 차별금지법을 반대하는 집회가 있었죠. 저도 서울역 쪽으로 갔는데요. 사실 이거는 우리가 다음 세대를 위해서 정말 기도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그냥 겉으로만 보면 차별금지법 괜찮아요. 좋은 법이에요. 어떤 뭐 인종이나 뭐 약한 자나 뭐 이런 것 때문에 사람을 차별하면 안 되는 법이 사실 차별금지법이잖아요. 근데 그 차별금지법에는 포괄적 차별금지법이 있는데요. 지금 우리가 반대하는 것은 그 안에 동성애자를 합법적으로 인정해 주는 그 법안에 대해서 우리가 반대하고 있잖아요. 왜 반대할까요? 여러분 왜 반대하세요? 사실 그게 이 공동체에 영향을 주기 때문이에요. 공동체뿐만 아니라 이 자녀 손에게 정말 이 사회 전체가 바뀔 수 있는 큰 위험을 갖고 있는 무서운 법안이기 때문이죠. 지금 그 차별금지법이 시행되고 있는 나라의 막 문제들을 보면요, 정말 눈물이 나요. 캐나다의 한 아버지의 인터뷰를 본 적이 있는데 이 차별금지법이 합법화가 되면 미성년자 아이들에게도 이 동성애를 금지하는 것을 부모가 얘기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아버지는 이 10대의 딸이 자기가 이제 남자가 되고 싶다고 한 거죠. 그러니까 그거를 반대해서 설명을 해주니까 고발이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아동학대로 이렇게 형을 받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아버지에게는 두 가지 옵션이 있어요. 하나는 감옥을 가든지 아니면 딸의 선택을 그냥 인정해 주던지. 너무 끔찍하지 않나요? 사실 뭐 나이가 들어서 그런 선택을 하는 거, 그것도 받아들이기 어려운데 지금 이 어린 아이들 10대 뭐 초등학생 그 아이들이 뭘 알겠어요. 그런데 이 차별금지법이 통과된 캐나다나 그런 곳은 자기가 이제 태어난 성이 있지만 그게 만약에 나하고 안 맞다 할 때는 부모한테 동의받지 않고 바로 그걸 그 호르몬 주사를 맞을 수 있게 요청할 수 있는 권리가 있어요. 학교를 통해서요. 그러면 학교는 이 부모한테 어떤 notice를 주지도 않고 동의 없이 그 아이에게 그 병원이랑 연결해가지고 성을 바꾸는 그 호르몬을 맞을 수 있는 지경까지 온 거예요. 여러분, 그런 일이 우리 가족에게 일어난다면, 우리 사회에 일어난다면 정말 너무 끔찍하지 않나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것의 시작을 막기 위해서 지금 호미를 들고 다 나간 거예요. 여러분, 함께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사실 우리가 잘 몰라서 그렇지 들어가면 들어가서 볼수록 이거는 영적인 전쟁이에요. 지금 오늘 말하고 있는 온 공동체에 이 부정함이 퍼지게 되는 아주 그 무서운 시작인 거죠. 자, 14절. 자, 14절.
다음은 장막에서 사람이 죽었을 때 지켜야 할 법이다. 그 장막 안으로 들어가는 사람이나 장막 안에 있는 사람은 모두 이레 동안 부정하다. 어떤 그릇이든지 그 위에 뚜껑을 열어놓고 덮지 아니한 그릇들도 부정하게 된다. 들판에 있다가 칼에 맞아 죽은 사람이나 그냥 죽은 사람이나 그 죽은 사람의 뼈나 아니면 그 무덤에라도 몸이 닿은 사람은 누구나 이레 동안 부정하다. 자, 집이나 천막 안에 있는 사람이 죽으면 그곳에 있는 그 모든 물건, 사람 모두 부정하게 된대요. 또한 들판에서 시체나 뼈나 무덤을 접촉해도 동일하게 부정하게 된대요. 자, 천막에서 지금 함께 거주하는 생활 형태를 이스라엘 사람들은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공동체적인 삶에서 정결과 부정의 영향은요, 큰 영향을 미치는 거죠. 자, 시체는 죄의 삭, 죽음의 결과잖아요. 이거는 부정함의 상징으로 여겨졌기 때문에 죽음이 있는 곳에는 반드시 거룩을 회복하기 위한 정결 예식이 지켜져야 했어요. 자, 이걸 보면요, 우리도 이런 나의 작은 그런 것들이 공동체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경각심을 가지게 되죠. 각한 관계나 환경 속에서 부정함이 들어오지 않도록 신경 써야 돼요. 우리의 마음과 영적인 상태가 부정한 곳에 이제 노출되지 않도록 계속 점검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을 힘입어서 정결함을 계속 유지해야 해요. 그러니까 부정은 나한테서만 멈추는 것이 아니라 계속 확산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요. 자, 17절. 그렇게 부정하게 되었을 때에는 붉은 암송아지를 불사른 재를 그릇에 떠다가 거기에 생수를 부어 죄를 씻는 물을 만든다. 그렇게 한 다음에 정한 사람이 우슬초를 가져와서 그것으로 이 물을 찍어 장막 위에와 모든 기구 위에와 거기에 있는 사람들 위에와 뼈와 살해 당한 자와 죽은 자나 무덤에 몸이 닿은 사람 위에 뿌린다. 정한 사람이 사흘째 되는 날과 이르째 되는 날에 부정한 사람에게 이 잿물을 뿌려준다. 그러면 이르째 되는 날 부정을 탄 그 사람은 정하게 된다. 그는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는다. 저녁 때가 되면 그는 정하게 된다. 자, 부정한 자를 정결하게 하기 위해서 붉은 암송아지를 태운 재를 생수에 부어서 죄를 씻는 물을 만들어요. 그리고 이제 정한 사람이 우슬초를 사용해서 이것을 부정한 사람한테 뿌리죠. 모든 장막과 가구에도 다 뿌려야 했어요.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이 뿌림을 받은 후에 옷을 빨고 몸을 씻으면 다시 정하게 되죠. 자, 이 정결 예식은 뭘 상징할까요? 네, 맞아요. 대속의 죽음을 상징하고 그리스도의 사역을 예표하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오늘날 어떻게 이 정결 예식을 행하고 있나요? 네, 맞아요. 죄를 고백하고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면서 죄에서부터 멀어지고 다시 새롭게 되는 과정이라고 말할 수 있죠. 그러므로 우리는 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을 힘입어서 늘 새롭게 정결해지도록 노력해야 돼요.
20절. 그러나 부정을 탄 사람이 그 부정을 씻어내지 아니하면 그 사람은 총회에서 제명되어야 한다. 정결하게 하는 물을 그의 위에 뿌리지 아니하여 그 더러움을 씻지 못하면 주의 성소를 더럽히는 것이기 때문이다. 이것은 그들이 언제까지나 지켜야 할 율례이다. 정결하게 하는 물을 뿌린 사람도 자기 옷을 빨아야 한다. 정결하게 하는 물에 몸이 닿아도 그는 저녁 때까지 부정하다. 부정한 사람이 닿은 것은 무엇이든지 부정하며 그것에 몸이 닿은 사람도 저녁 때까지 부정하다. 자, 이 정결 예식을 받지 않는 사람은요, 공동체에서 끊어진대요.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지 않으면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거죠. 또한 부정한 그가 공동체 안에 있는 것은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거하심을 부정하는 일이기도 해요. 자, 여기에 보면요, 부정한 것을 접한 사람도 정결 예식을 통해서 정결함을 회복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죠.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정결은 하나님의 임재의 필수 요소임을 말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나 사이가 아무 문제가 없으려면, 정말 그 찐 관계가 되려면 이 회개, 정결함이 필수 요소라는 거죠. 그래서 계속 공동체를 강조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나의 부정함은 나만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로 확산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하나님과의 관계 유지를 위해서 또 공동체의 정결함을 위해서 개인적인 책임과 공동체적인 책임을 함께 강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부정을 방치하면 공동체 전체가 하나님 앞에서 부정하게 되는 일이니 얼마나 중요한 일이에요. 자, 오늘 내용을 우리 삶에 한번 적용을 해보면, 첫 번째, 정결함을 유지하자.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아요. 죄와 부정함이 우리의 생활 패턴이 되지 않도록, 그 죄가 계속 익숙해지면 나도 모르게 그게 생활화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되지 않도록 자주 점검하고 회개하고 예수님의 보혈로 깨끗함을 구하는 그런 태도가 늘 필요해요. 두 번째, 부정함을 방치하지 않는 습관을 가지자. 공동체에 이런 규율이 있었어요. 이게 율법이라는 어떤 규정을 통해서 하나님은 죄에 굉장히 민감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만들어 주셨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그 죄를 계속 발견해 내도록 시스템을 만들어야 돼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제일 좋은 방법은 이렇게 아침에 말씀과 기도와 묵상으로 성령의 조명하심을 받아서 정말 말씀의 기준 가운데 나를 대보는 거죠. 그럴 때 우리의 죄가 드러나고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시잖아요. 깨닫는 것이 은혜예요. 깨달았으면 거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보혈의 공로를 의지해서 그걸 이겨내야 하는 거죠.
가던 방향을 틀어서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돼요. 근데 참 보면요, 우리가 말씀 앞에 늘 있으면요, 하나님이 우리가 깨달을 수밖에 없는 방법으로 알려주세요. 사람을 통해서도 얘기해주고 어떤 사건을 통해서도 얘기해주고 진짜 말씀을 그냥 이렇게 묵상하다가도 깨닫게 해주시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 삶을 책임지신다는 거는 너무나 큰 축복이에요. 세 번째, 공동체에 대한 책임을 가지자. 자, 부정한 사람이 정결 의식을 거부하면 공동체에서 끊어진다고 계속 말씀하시잖아요. 근데 이거는 우리가 공동체 앞에서 해야 할 책임이 있다는 것을 강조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과 정말 가까워지려고 노력하는 이 관계, 이런 모든 노력이 나한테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로 확산된다는 거. 그러니까 하나님이 계속 우리에게 복의 근원이 되라고 하시잖아요. 내가 저주의 근원이 되는 것이 아니라 복의 근원이 되는, 그래서 내가 속한 공동체가 살아나는 그 놀라운 기적이 우리 삶에서 일어나길 소원해요. 오늘도 죄에 민감하며 말씀과 기도로 새롭게 되며 고고싱해요.